안녕, 라니예요. 오늘은 라니가 들려줄 동화책은 짜잔, 이 동화책이에요. 한번 책 속으로 고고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제목은 바빠양 이거요. 한번 책 속으로 고고. 자, 이게 첫 번째 장이에요. 바빠양은 열심히 일, 일하면서 바쁘게 지내는 것보다 더 좋아하는 것이 없답니다. 일벌처럼 바쁜 거지요. 벌집에서 윙윙거리는 벌들처럼 말이에요. 날마다 그녀는 새벽 세 시만 되면 자, 잠, 잠자리에서 일어나요. 오, 진짜 일찍 깨네. 저는 그렇게 빨리 못 깨요. 그리고는 좋아하는 책의 한 부분을 읽지요. 그의 제목은 일은 여러분에게 좋아요였어요. 그런 다음 그녀는 집안일을 시작해요. 일은 여러분을 지내요. 여기 한 부분인가 봐요. 바빠양. 바빠양 진짜 바쁘게 산다. 이렇게 바쁘게 산 친구는 처음 봤어요. 먼저 정, 정리정돈부터 시, 시, 시작해 쓸고 먼지를 털어내고 문질러 닦아요. 모든 것이 깨끗하고 반짝반짝 빛이 나게 해야지요. 그녀는 집 안에 꼭대기에서부터 밑바닥까지 청소하고 그런 다음에는 밑바닥부터 꼭대기까지 다시 한번 점검한답니다. 꼭대기부터 밑바닥까지 아주 아주 그냥 청소를, 청소하는 사람이구나 얘는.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이나요? 심지어 빵에 묻은 가루까지 털고 버터를 바르지요. 빵에 묻은 가루까지 털고. 와, 이건 빵에는 가루가 무조건 있는 건데 계속 털다 보면 빵이 요만해지겠네? 그녀는 바쁘게 일하지 않으면 마음이 놓이지 않거든요. 그리고는 온전 잠시도 쉬지 않아요. 새벽 세 시부터 자정이 지날 때까지 말이에요. 짠! 와, 이때 자서 이때 일어나는 글라스.
그렇지만 지난 월요일부터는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바빠양은 세 시에 일어나지 않았어요. 여섯 시가 되어도 일어나지 않았지요. 심지어 아홉 시가 되어서도 침대에서 나오지 않았어요. 몸이 아팠던 거예요. 그녀는 한숨을 쉬었어요. 이럴 수가, 아무 일도 못하잖아. 짠, 바빠양이 그제서야 아파요. 이제 일을 못하니까 좋, 좋겠죠? 거의 저 이상 힘들게 일하지 않을 거예요. 그녀는 낫게 해줘 의사 선생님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그러자 오 분 뒤 선생님이 찾아와 그녀의 침대 곁에 앉았지요. 그러고는 그녀에게 혀를 내밀어 했, 내밀게 했어요. 이어 그녀의 목 안을 살폈어요. 다시 손과 발도 살펴보았지요. 바빠양에게 필요한 것은 휴식이요. 푹 쉬도록 해요. 미소를 지으면서 낫게 해줘 의사 선생님이 말했어요. 이제 푹 쉬면서 또 바빠양은 일하겠죠? 푹 쉬는 게 뭔지 모를 거예요. 일만 하면서 살았으니까. 푹 쉬도록 해요. 바빠양은 의사가 한 말을 혼잣말로 중얼거렸어요. 아이고 맙소사. 그러자 쿵 하는 소리가 났어요. 그것은 바빠양이 뒤로 벌렁 너, 넘어지는 소리였지요. 침대 위였으니 얼마나 다행이에요. 진짜 얼마나 다행일까. 아픈데. 화요일이 되자 힘새씨가 바빠양을 찾아왔어요. 그는 달걀 일흔두 개를 그녀에게 가져왔어요. 그래요. 여러분께 달걀을 헤, 헤아려 보세요. 일흔두 개네요. 이게 진짜 일흔두 개일까요? 세어보진 못하겠어요. 너무 많아서. 짜잔. 여기 보세요. 여기 일흔두 개 달걀이 있어요. 저도 세어보진 못했어요. 그리고 힘새씨는 바구니네요.
힘을 되찾는 데는 달걀보다 더 좋은 게 없소. 힘쓰 씨가 말했어요. 일흔두 개의 달걀, 일흔두 개를, 달걀 일흔두 개를 먹자 바빠양은 훨씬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힘쓰 씨가 다음과 같이 말하기 전까지 말이에요. 자, 이제 힘을 얻기 위해 쉬도록 해요. 그러자 쿵 하는 소리가 났어요. 그것은 바로 바빠양이 벌렁 뒤로 넘어지는 소리였어요. 침대 위였으니 얼마나 다행이에요. 병원이랑 똑같은 일을 저질렀거든요. 아우, 봐봐요. 달걀 일흔두 개. 잠깐만, 아까가 더 많았었던 것 같은데? 바빠양은 그 음식을 먹었어요. 그러자 훨씬 기분이 나아졌어. 잠깐만요. 어, 여기다. 수요일에 되자 먹보씨가 찾아왔어요. 그는 음식이 든 커다란 그릇을 가지고 왔어요. 나는 음식을 많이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더군요. 먹보씨가 말했어요. 짠 음식을 많이 먹으면 기분이 좋아진대요. 바빠양은 그 음식을 먹었어요. 그러자 훨씬 기분이 나아졌어요. 그러니까 먹보씨가 다음과 같이 말하기 전까지 말이에요. 자, 이제 힘을 얻기 위해 쉬도록 해요. 그러자 쿵 하는 소리가 났어요. 이제 그게 무슨 소리인지 알겠지요? 맞아요. 바빠양이 뒤로 벌렁 넘어지는 소리였어요. 목요일이 되자 터무니없어 씨가 바, 바빠양을 찾아왔어요. 제가 가지고 온 것은, 그가 가지고 온 것은 우산이었어요. 터무니없이 씨가 말했어요. 안녕하세요. 바빠양의 소식을 안녕하시오. 바빠양의 소식을 들었소. 바빠양에게는 휴식이 필요한 게 아니라, 그러자 바빠양은 기, 나머지 나머지 기쁜 나머지 벌떡 일어나 침대에서 나왔어요. 하지만 말을 계속했어요. 휴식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자 쿵 하는 소리가 났어요. 맞아요. 이미 훨씬 나아진 것처럼 보이는군요. 터무니없어 씨가. 씨는 그렇게 말하고 가버렸지요. 가버렸대요.
열려있는 창문을 통해서 말이에요. 바빠양은 바빠양은 음, 몸을, 몸을 일으켰어요. 얼굴에는 희미한 미소가 떠올랐지요. 터무니없어 씨가 말했던 것 가운데 하나가 터무니없지 않았거든요. 바빠양은 지금까지 휴가를 떠날 생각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휴가에 대한 생각이 점점 기분이 좋아졌어요. 바빠양은 그녀가 할 수 있는 온갖 즐거운 일에 대해 생각해 보았어요. 계획은 세우는 것, 쇼핑을 하는 것, 짐을 꾸리는 것, 그리고 찾아갈 나라의 말을 배우, 배우고 그곳에 관한 여러 가지 책을 읽는 것이었어요. 얼마나 많은 일이에요. 바빠양은 행복을 느끼며 미소를 지었지요. 자, 그 다음에는 그림을 보여주지 않겠습니다. 그냥 다 보이니까. 다음 목요일이 되자 바빠양은 새벽 세 시에 잠을 깼어요. 모든 준비가 갖추어졌어요. 바빠양은 어느 때보다 가장 바쁜 한 주일을 보냈거든요. 대단한, 대단하지 않는가요? 이제 할 일이, 일이, 일이 일라고는 하나밖에 남아있지 않았어요. 그것은 바로바로 빈둥거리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짠! 다행이다. 빈둥거리는 거를 배우니까. 끝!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더 활발한 신기한 이야기로 찾아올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당연한 거 아니죠? 아시죠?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제 영상도 잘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